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사병으로 변장하고 싸우다 화살에 맞고 죽음을 맞이하는 아합왕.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 말씀. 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의 라못을 치려고 올라갔다. 그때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나는 변장을 하고 싸울 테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십시오 하고 사병들이 입는 군복으로 갈아입고 전쟁터로 나갔다. 한편 시리아 왕은 서른두 명의 자기 전차 부대 대장들에게 졸병들과 싸우지 말고 이스라엘 왕에게만 집중 공격을 하라고 명령하였다. 그들이 여호사밧을 보았을 때 그가 이스라엘 왕인 줄 알고 그를 치려고 하자 그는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고 소리를 질렀다. 그들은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닌 것을 알고 추격을 중단하였다. 그러나 우연히 쏜 적병의 화살 하나가 아합 왕의 갑옷 솔기에 꽂혔다. 이때 왕이 자기 전차병에게 내가 부상을 입었다. 전차를 돌려 여기서 빠져나가자 하였으나 하루 종일 전투가 치열하므로 아합 왕은 자기 전차에 버티고 서서 시리아군과 맞서 싸우다가 저녁때에 죽었으며 상처에서 흘러내린 피가 전차 바닥에 흥건하게 고였다. 그러자 해질 무렵에 이스라엘 진영에서 이제 끝장이다. 모두 집으로 돌아가자. 왕이 죽었다. 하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합 왕이 죽자 사람들은 그의 시체를 사마리아로 옮겨 장사하였고 그의 전차는 창녀들이 목욕하는 사마리아 연못에서 씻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아먹었다. 그 밖에 상하궁과 여러 성을 건축한 것을 포함하여 아합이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아합이 죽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를 계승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연한 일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합왕은 꾀를 내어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입히고 자신은 사병으로 변장하지만 우연히 날아온 화살에 부상을 입었고 치열한 전장에서 도망치지 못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살아가면서 우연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결코 우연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방식 중에 하나임을 고백합니다. 아합왕처럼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가지 말고 하지 말라는 마음을 주실 때마다 욕심을 부리거나 안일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며 지혜롭게 행함으로 큰 화를 면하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의 잘못을 미리 예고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